코페르니쿠스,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.
그래, 그냥 상상만 해보는 거야. 상상만. 그 정도는 괜찮겠지? 정말 이 책의 가설처럼 이 우주의 중심이 지구가 아니라면?
여호수아 10장 12절. 해야 기브온 위에, 달아 아얄론 골짜기 위에 그대로 서 있어라. 그러자 해가 그대로 서 있고 달이 멈추어 있었다.
지금까지의 답이 틀린 거라면?
하느님께서 돌고 있던 태양을 잠시 멈추는 기적을 일으키셨다. 그러니 본래 태양은 돌고 있다. 왜 고민하셨던 거죠? 코페르니쿠스를 지지했던 이단, 브루노의 최후를 잊으셨나요?
정말, 정말 이 지구가 움직이는 거라면?
이건 유일한 답이에요.
성경이 틀렸다면?
그것이 사실이라면 제가 보낼 답시는 하나뿐이에요. 심판의 불씨가 피어나 고통 속에 죽어간다고 해도 당신 무덤에 꽃 한 송이 던져주지 않는다 해도 난 써야 해.
태양이 지구를 돈다면 풀 수 없는 문제들. 하지만 지구가 태양을 돈다면 생겨나는 해답들. 어린 날 꿈속에서 빛나던 가능성.
신과 종교도 무지한 사람도 모두 적이 될 걸 알잖아. 세상이 남길 기록이 내가 아는 당신과 다르게 남는데도 난 써야 해.
꿈을 깼을 때 반짝이던 소년은 사라지고 없어. 초라히 늙어버린 실패한 수학자만 남아서 답은 없을 거라고 중얼거리지.
별을 보던 내 아버지 지나버린 기억을
지나버린 기억은 날 붙잡고 도망치려면 내게 말을 걸어.
도망치려면
남아있는 날들도 잿빛으로
난 어떻게 하죠?
남겨두라고
말해줘요.
지금까지의 계산이 틀렸다? 그래, 지금까지의 계산이 틀렸다.
당신이 이단이라면
계산이 틀렸다면 이유를 찾고 싶어 기억을 넘어볼게.
이렇게 끝이
기대와 다르더라도 가볼게. 나의 힘겨운 내 삶이 날 괴롭혀도 지나가버린 기억이 붙잡아도 죽어버린 날보단 나을 거야.
답을 찾기 위해 기억을 넘어서
기억을 넘어 끝을 가볼게.
나 해볼게.